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95장, 595장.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데살로니가 전서 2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기쁨이나
우리의 소망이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지만 워낙 핍박이 심해서 도망치듯 데살로니가를 빠져나와야 했어요. 충분히 복음을 전하지 못했고 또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도 충분히 양육하지를 못했어요. 인간적으로 볼 때 데살로니가에서의 사역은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디모데가 전해준 소식을 들어보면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연약한 교회가 누구 하나 돌봐주는 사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믿음 위에 굳게 서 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의 사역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진실로 충성되게 했다면 결코 헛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또 우리가 봉사하고 또 우리가 주를 위해서 땀을 흘리지만은 비록 지금 힘이 들고 어렵고 그리고 고달프지만 언젠가 기쁨이 언젠가는 넘칠 때가 있습니다. 보람을 찾을 때가 있다 그 말이죠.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그토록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과 모함과 그리고 박해를 받으면서도 복음만을 전했습니다. 결코 사람들 듣기 좋은 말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만 전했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는 바울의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는 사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 사도 일행은 인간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바울 사도의 그 목회 신념은 사람들에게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사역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 중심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의 목회관은, 바울의 그 목회 철학은 언제나 하나님 중심. 그래서 8절에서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한다 말합니다.
9절부터 그 다음 12절까지는 본이 되는 사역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거룩하고 흠없는 행동으로 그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열매 중에 열매였지요. 그렇게 짧은 시간에 복음을 들었던 개척교회, 사실은 개척교회거든요. 개척교회고 초신자들이었지만 놀라운 복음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개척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교회의 본이 되었습니다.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복음을 받아들인 교회, 전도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말해 이 참 개척 초기 개척교회지만은 교회가 균형이 있었어요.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안 되는데 이 사역도 치우치지 않은 거예요. 바울은 이 교회를 보면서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 자랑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나온 대로 이런 짧은 기간 안에 놀라운 복음의 열매를 맺었던 그 비밀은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이들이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들을 때 믿음이 자라납니다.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자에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데살로니가 이 교회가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비해서 조금도 손색이 없었던 그런 큰 증거는 고난을 견디는 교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7절부터 20절까지 보면 바울은 한두 번 그들에게 가고자 했지만 사탄 마귀가 막았다고 했죠. 사탄이 막았다고 했죠. 19절, 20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봉독을 하겠습니다. 19절, 20절 시작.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염려했던 교회가 오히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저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것은 이 모든 사역은 성령께서 이끌어 가신다 하는 결론입니다. 바울은 이 자랑을 데살로니가 교회가 끝까지 간직하고 있기를 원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영광이듯이 주님께도 내가 주님에게 전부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기쁨이요 자랑인 줄로 믿고 이 기쁨과 자랑을 끝까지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복음 사역이 결코 헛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땀 흘리고 봉사한 일들 모두가 때가 되면 기쁨으로 단을 보람을 찾을 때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더욱 헌신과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주님 재림하실 때 우리가 전도한 사람들이 면류관이요 영광이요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안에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아름다운 구원의 열매들이 많이 많이 주렁주렁 맺혀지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 직장, 사업장에 복을 내려주시고 성도들의 가정 경제가 윤택케 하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노부모님들의 남은 일생을 축복하시고 아름답게 하시며 그 영혼의 찬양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평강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자녀들의 앞길을 주님 평탄케 인도해 주시고 모든 수험생들에게 주님 지혜와 총명, 집중력을 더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아버지 하나님 비전을 가지고 전진하고 도전하고 이 시대에 빛을 발하며 필요한 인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에 가 있는 한결이의 군 생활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저녁 때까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 정찬석 집사님과 그 가족을 지켜 인도하시고 형통 대성케 하시고 평강 승리의 소식이 있게 해 주옵소서. 병마로 말미암아 고통 겪고 있는 성도들을 주님 십자가 보혈을 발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에 놀라운 은총을 나려 주옵소서. 우리 조효선 자매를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그 딸을 하나님 어두운 어두운 마음에 빛을 비추어 주시고 그의 악한 영이 그를 지배하고 있을 때에 주님 성령께서 그 딸을 만져주셔서 하나님 흑암의 권세에서 예수의 보혈로 벗어나게 하시고 주님 품으로 하나님 마음껏 달려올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주시고 놀라운 하나님 구원의 은총을 그 가정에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김경미 목사님을 비롯한 선교사님들의 선교 현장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시고 저들을 통해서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며 하나님의 나라 열방 땅에 하나님 확장되는 역사가 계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이 민족이 다툼을 그치게 하시며 주여 평화의 세계를 세상을 이루게 하시며 주여 하나님 경제, 정치, 문화, 교육 이 역사가 주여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북녘 땅에 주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며 평화통일이 앞당겨 이루어지고 이 민족 복음화가 이 땅에 실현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간에 성도들의 삶을 주님 터치하시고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때로는 우울증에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또한 여러 가지 형태로 경제적으로 고통 겪는 성도들이 이 모든 코로나의 고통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자유함을 노래하도록 주님 은총을 더해 주시고 이 땅 위에 코로나가 완전 주여 소멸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